로벅스를 일 분 만에 무료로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정도 로벅스면 headless도 구매 가능하겠죠? 첫 번째 로벅스 얻는 방법입니다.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시고 댓글에 로블록스 아이디를 적으시면 추첨을 통해 로벅스를 드립니다. 좋아요를 누르신 뒤 더보기를 클릭해주세요. 링크에 들어가면 타임스프레드 링크와 추천인 이벤트 코드, 다른 로벅스 획득 방법이 있습니다. 타임스프레드 링크에 들어가 주세요. 만약 타임스프레드를 이미 가입하셨다면 다른 로벅스 얻는 법을 사용하시거나 부모님의 핸드폰으로 타임스프레드를 가입하시면 됩니다. 이후 타임스프레드를 다운하신 뒤 실행해주세요.